하나, 둘, 셋. 화이팅! 동아, 슈퍼 저기로 넣어.
오리야.
시작!
안 해도 돼. 그냥 봐도 돼. 안 해도 돼.
골키퍼 일 번!
아, 내가
동아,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래?
아니야.
동아, 이거 그림 그려볼래?
우와, 잘한다.
최동원! 최동원! 골키퍼! 최동원 골키퍼!
도현아 공 보세요. 하나, 둘, 좋다, 좋다.
최동원!
반대로, 반대로.
최동원 도와줘, 공!
앞으로 쭉. 이건 하나 쭉.
최동원 공 도와줘야지, 저 빨리 빨리 방금 저쪽에서 막는 거야, 동원이는. 아, 뒤에 조심, 뒤에 조심, 호연이 조심.
슛! 하이파이브! 골키퍼 같이 하이파이브 이렇게. 민강 이렇게.
하이파이브.
오, 막아주고.
오.
손 주면 안 돼, 민강. 손 없이. 콧물 많이 나?
좋아, 좋아. 가자.
우와! 도현이, 도현이 차는 거야! 그렇지! 우와! 같이 한다.
우와.
<laughs> 자, 우와!
너 잘한다.
가자. 호연이.
동훈아, 동훈아!
도현아, 일어나!
동훈아!
도현이, 호연이, 공 막! 시안아, 공 보고 앞에서 막을 수 있으면 앞에서 막. 공 잘 봐야 돼.
고기다 잡아라!
슛! 슛 나가서 발로 차도 돼?
골대
네, 막아주는 친구 없으면 발로 차도 돼, 나가서. 강현이 방향 바꿔서 가자. 드리블. 그렇지. 상대팀 피해서 좋아. 골대까지. 겁먹지 마. 앞으로 가.
강현 슛!
<laughs> 앞으로 가.
강현 슛!
찬스 호연이 슛!
오!
어, 도현이 잘 막았어. 그렇지. 던져주고.
어.
공과. 어. 핑크팀 골인 일 대 일 하면 돼.
아.
맞아. 상대팀이야.
공격, 공격.
공 하나로 같이 하는 거야. 시합이야, 우리.
공격.
하나, 둘,
게임이야, 강원아.
그래서
셋, 시작!
공 멈춰놓으면, 공 멈춰놓으면 그물, 그물에서 거미 내려와.
어, 거미 내려온다.
움직여야 돼. 그렇지, 움직여.
내가 뺏었어.
자, 강현이 간다.
그럼 잘했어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슛. 호연이 수비. 강현아, 백패스 다시 뺏어와야지.
우와, 우와.
준우 막아줘. 어!
아, 그래요? 뭐 구경 많이 갔어요.
아니, 내, 내 쌀이 오는 거야.
민강이가 열심히 뛰어서 차야 돼, 알겠지?
나는 막 침 먹고 싶으면
민강 열심히 뛰어, 열심히.
공 잘 보고. 그렇지, 좋아, 좋아. 슛. 어, 호연이 막아주고. 강이 잡아도 되고. 민강이 공부. 슛! 슛! 아, 좋아, 좋아. 끝까지 따라가. 괜찮아. 민강아, 일로 와. 선생님 가르쳐줄게. 민강. 엄마 찾지 마. 너 애기야? 민강 애기 아니지. 너 이제 무슨 반이라고? 방울반? 방울새반? 그러면은 공 하나로
아니,
친구들을 많이
우와.
우와.
무슨 일이야?
한번 뻥 뻥 치고 뒤에 올 때마다 차. 민강 공부.
동훈아 일어.
그렇지. 좋아, 좋아. 뻥차. 좋아. 상대편 골대로 차면 더 좋은 거야. 달려, 달려. 어, 거기 자리 막아주고 있어. 가자, 가자. 그렇지. 공봐 어디 갔지? 응? 좋아, 상대편 피할 수 있어? 좋아. 방향 바꾸고, 그렇지. 준호 공봐. 도훈아. 슛. 아, 잘 막았어. 민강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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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려. 골대 안에 넣을 때까지 하는 거야. 강훈이 찬스. 시작이 벌떡 일어나. 강훈이 또 가. 도훈이 바로 차. 강훈이 슛. 야, 좋아. 잘하는데. 어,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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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머리 조심, 안 부딪히게 서로. 찬스. 어, 호연이 배로 막아주고 배포.
너 잘했어.
그러니까 저쪽 골대 안에. 준호 달려.
어, 쭉 쉬어도 돼.
슛!
쉬어도 돼. 거기서 쉬어.
강훈이 화이팅! 김강훈 화이팅! 강훈아 공부! 손바닥 뭐 있어? 자, 강이 막아줘.
시간 붙어. 공격.
그렇지. 골키퍼 사 번!
사 번 골키퍼 김강훈.
사. 호인이 어떻게 기억하고 있어?
맨날 어.
상대 골키퍼 누구야?
김강원이다, 김강원.
저번 주 진짜 잘했어 너.
상대 막아줄게.
이 다음이 마지막이야. 안 들어가면 끝이야.
동훈아 슛, 슛! 동훈아!
오, 됐다, 됐다, 됐다.
강이 달려.
일어나 공격.
슛 해봐. 골대로. 오, 슛!